반갑습니다. 교과서 27쪽에 스스로 확인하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넣으시오 했는데요. 밑이 0이 아니고 n이 양의 정수일 때 a의 제로제곱은 1이라고 약속했고요. a의 마이너스 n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분수로 바뀌면서 an제곱분의 1이라고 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a가 0보다 크고 mn, 특히 n이 2 이상이면서 정수일 때 그때 이것은 어떻게 되죠? 분모에 있는 n이 루트 앞에 붙고요. A의 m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면 a의 n분의 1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식에서 근호를 사용한 것은 지수를 사용하여 나타내고 지수를 사용한 것은 근호를 사용하여 나타내시오 했습니다. 자, 우선 근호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이것을 지수로 표현되면 어떻게 되죠? 지금 이것이 지수의 분모에 가고 여기 있는 1이 분자로 간다 생각하면 10의 5분의 1제곱이라고 할 수 있고요. 요것은 어떻게 됩니까? 분모로 가고 분자로 가면 3의 마이너스 3분의 2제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3번은 지금 지수로 표현됐으니까 근호로 나타내면 어떻게 됩니까? 분모에 있는 3이 루트에 가죠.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요것도 계산할 건데요. 요거는 분모에 있는 8이 루트로 가서 8 루트의 2분의 1의 세제곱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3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수 법칙이죠. 밑이 같고 지수끼리 곱셈은 지수끼리 덧셈으로 바뀌죠. 그러면 2의 3분의 9제곱, 다시 말해서 2의 약분해서 세제곱이니까 8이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2번은 어떻게 됩니까? 지수 7로서 갖고 나눗셈은 지수끼리 뺄셈하면 된다 했죠. 3루트 2 마이너스의 마이너스 루트 2가 되겠죠. 이것은 7에다가 3루트 2 플러스 루트 2니까 4루트 2가 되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자, 3번은 어떻게 됩니까? 괄호를 사이에 두고 있으면 요것과 요거 지수끼리 곱하죠. 따라서 25에 마이너스 4분의 3 곱하기 3분의 2가 되고요. 약분하면 25에 마이너스 2분의 1 제곱이 됩니다. 자, 요건 어떻게 되죠? 25는 5의 제곱에 마이너스 2분의 1로 본다면 5의 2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죠. 따라서 5의 마이너스 1제곱이 되니까 5분의 1이 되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4번은 어떻게 됩니까? 전체 마이너스 세제곱을 각각 분배하면 되죠. 그럼 어떻게 되죠? 3의 마이너스 5제곱에도 마이너스 3제곱 해주고 곱하기 5의 제곱에도 마이너스 3제곱을 해주면 3에 요거랑 요거 곱해서 15 곱하기 요거랑 요거랑 곱해서 5의 마이너스 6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 부분은 분수로 나타내면 3의 15 곱하기 5의 6제곱분의 1이니까 다시 계산하면 5의 6제곱분의 3의 15제곱이 되겠습니다.
4번 보겠습니다. 다음 식을 간단히 하라고 했는데요. 자, 밑이 A로서 다 같죠? 그러면 곱셈은 지수끼리 덧셈, 나눗셈은 지수끼리 뺄셈이니까 5 더하기 마이너스 3 마이너스의 7 이렇게 됩니다. 그럼 계산하면 A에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5가 되죠. 이것을 분수로 표시하면 A의 5제곱분의 1로 되겠습니다. 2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은 지금 이렇게 보니까 복잡하죠. 지수로 다 나타내면 근호를 없애겠습니다. 그러면 이 앞에 2가 생략된 거니까 A의 2분의 4 세제곱 나누기 A의 3분의 4제곱 곱하기 A의 4분의 5제곱 되고요. 자, 그럼 밑이 A로서 같고 나눗셈은 지수끼리 뺄셈으로 곱셈은 지수끼리 덧셈으로 되니까 2분의 3 마이너스 3분의 4 플러스 4분의 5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분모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12로 통분하면 되겠죠. 그럼 12로 통분해 보겠습니다. A에 2분의 3은 위아래로 6을 곱해서 12분의 18이 되고요. 마이너스 3분의 4는 12가 되기 위해서 위아래로 4를 곱하면 3, 4, 12, 4, 4, 16 되고요. 4분의 5는 12가 되기 위해서 위아래로 곱하기 3을 하면 되겠죠. 12분의 15가 되겠습니다. 그럼 계산하면 A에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A에 지금 12분의 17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먼저 요거 요거 곱하면 어떻게 되죠? A의 3분의 루트 2 곱하기 6제곱 곱하기 A의 마이너스 2제곱이 되는데요. 루트 2제곱. 여기에서 요거 약분되면 A의 2 루트 2 곱하기 A의 마이너스 루트 2가 되고요. 곱셈은 지수끼리 더하니까 2 루트 2랑 마이너스 루트 2를 더하면 A의 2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가 돼서 A의 루트 2제곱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4번 보겠습니다. 4번은 근호를 지수로 바꿔주면 이렇게 1제곱으로 본다면 분모가고 분자가 하면 되겠죠. 따라서 A제곱, B 세제곱 전체의 3분의 1제곱 하고요. 나누기 요것은 2하고 전체의 1제곱으로 보면 AB 전체의 2분의 1제곱 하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 3분의 1을 각각 곱해주면 어떻게 되죠? A제곱의 3분의 1, B의 세제곱의 3분의 1 나누기에 이것도 각각 해주면 A의 2분의 1 곱하기 B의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해주면 A의 3분의 2, B의 1 나누기 A의 2분의 1, B의 2분의 1. 자, 그러면 지금 밑이 같은 것끼리 계산되죠. 지수끼리 빼면 3분의 2 마이너스 2분의 1 하고 곱하기 B의 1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계산됩니다. 그러면 통분하면 어떻게 되죠? 요거는 6분의 4, 6분의 3이니까 6분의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계산하면 B의 2분의 1제곱이 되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5번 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요거랑 모양이 앞에 거랑 항이 같고요. 요거랑 요거랑 같은 모양이죠. 그러면 한 번은 합해져 있고 한 번은 빼져 있으니까 합차 공식이죠. 이것은 앞에 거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의 전체 제곱으로 전개가 됩니다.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곱하기 해서 a의 1제곱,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b의 마이너스 1제곱이 되고요. A의 마이너스의 요 부분은 b분의 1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2번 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항 두 개의 항 세 개고 합 차일 때 여기는 더하기고 이거의 제곱이 얘고 이거의 제곱이 얘고 이거 두 개 곱한 게 여기 들어갔죠. 그러면 이것은 뭡니까? 앞에서 배운 공식을 이용해야 되죠. 어떻게 되죠? 요것을 그대로 가지고 오면서 각각의 세제곱이 된다라고 했죠. 그러면 요거 요거 곱해서 A, 요거 요거 곱해서 B가 되니까 A-B가 되겠습니다. 6번 보겠습니다. 어느 바다의 수면에서의 빛의 세기가 A라고 했을 때 수심 Km로 들어갔을 때의 빛의 세기는 A에다가 2분의 1을 4분의 K배 한 거가 되죠. 그러면 수심 7m인 곳에서의 빛의 세기는 A 곱하기 2분의 1에 4분의 Km가 아니라 7이니까 K 대신에 7을 넣어주면 되죠. 그럼 수심 27m인 곳에서의 빛의 세기는 A 곱하기 2분의 1에 K 대신에 27을 넣으면 됩니다. 근데 문제에서 이것의 몇 배이냐 물었죠. 7m인 요것이 요것의 몇 배이냐 했으면 이게 분자, 이게 분모로 오면 몇 배인지 알 수 있죠. 따라서 7m일 때의 수심을 27m의 수심으로 나누기 해주면 되죠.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없어지고 이거는 지수끼리 뺄셈이 되겠죠. 그러면 2분의 1에 여기 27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20이 돼서 2분의 1에 마이너스 5가 되겠습니다. 계산하면 2의 마이너스 1제곱에 마이너스 5가 되니까 2의 5제곱인 32배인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